다니엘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의 신앙은 더욱 깊어졌고 하나님과의 교제도 더 친밀해졌다. 바벨론의 멸망과 메데 페르시아의 통치 아래에서도 다니엘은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뜻을 구했다. 그는 이미 많은 예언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세상에 전했으나 어느 날 밤 그에게 또 다른 강력한 환상이 주어졌다. 그것은 그가 이전에 본 적이 없는 무시무시한 비전이었다. 다니엘은 꿈속에서 바람이 사방에서 거세게 불며 거대한 바다가 출렁이는 장면을 보았다. 그 바다에서 네 마리의 짐승이 차례로 나타났다. 첫 번째 짐승은 사자 같았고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있었다. 다니엘은 그 짐승이 땅에서 들어 올려져 인간처럼 두 발로 서고 사람의 마음을 받는 것을 보았다. 두 번째 짐승은 곰과 같았고 입에는 새 갈빗대가 물려 있었다. 그 짐승은 입을 열어 명령을 받았다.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세 번째 짐승은 표범과 같았고 그 등에 네 개의 새의 날개가 있었다. 그 짐승에게는 네 개의 머리가 있었고 권세가 주어졌다. 그러나 다니엘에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네 번째 짐승이었다. 그것은 앞서 본 어떤 짐승보다도 끔찍했다. 이 짐승은 무시무시하고 강력했으며 철로 된 큰 이빨을 가지고 있었다. 그것은 다른 짐승들을 짓밟고 산산조각 내며 무엇이든 삼켜버렸다. 이 짐승의 머리에는 10개의 뿔이 달려 있었고 그 뿔들 중 하나에서 작은 뿔이 나와 다른 세 뿔을 뽑아냈다. 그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처럼 보이는 눈이 달려 있었고 그 입은 오만한 말을 내뱉고 있었다. 다니엘이 이 혼란 속에 있을 때 천사 가브리엘이 그에게 나타났다. 가브리엘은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여 그 환상의 의미를 해석해주기 위해 보내진 하나님의 사자였다. 그의 얼굴은 빛났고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권위가 있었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 환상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가브리엘은 다니엘에게 말하며 그를 위로했다. 네가 본 네 마리 짐승은 네 개의 강력한 왕국을 상징한다. 그들은 차례로 세상을 지배할 것이며 각 왕국은 그 이전의 왕국보다 더 강력하고 잔인할 것이다. 가브리엘은 첫 번째 짐승이 바벨론을 상징하며 두 번째 짐승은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을 의미한다고 설명했다. 세 번째 짐승은 그리스 제국을 상징하는데 특히 알렉산더 대왕의 군대가 세상을 정복하며 빠르고 강력한 권력을 행사할 것을 예언하고 있었다. 그러나 가장 무서운 네 번째 짐승은 로마 제국을 나타내며 그 잔혹함과 무시무시한 권력이 온 세상을 지배할 것임을 의미했다. 이 네 번째 짐승은 앞의 모든 짐승들보다 더 강력할 것이다. 가브리엘이 설명했다.
그 나라는 철로 된 이빨처럼 모든 것을 부수고 삼킬 것이다. 그러나 이 왕국도 영원하지 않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때가 오면 이 제국 또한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작은 뿔은 세상을 향해 오만한 말들을 할 것이지만 결국 그것도 심판받게 될 것이다. 가브리엘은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을 계속해서 전했다. 네 번째 짐승이 세상에서 권세를 휘두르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시작하실 것이었다. 하늘의 보좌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그 보좌에 앉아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이다. 다니엘은 이 장면을 마치 눈앞에서 보는 듯 선명하게 환상 속에서 목격했다. 옛적부터 계신 이가 나타나실 것이며 그의 옷은 눈처럼 희고 그의 머리카락은 양털같이 깨끗할 것이다. 가브리엘은 말했다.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 보좌에서 흐르는 불이 심판을 내릴 것이다. 책들이 펼쳐지고 그 책들 안에 기록된 대로 심판이 진행될 것이다. 다니엘은 이 장면을 보고 두려움과 경외심에 사로잡혔다. 그는 인류의 역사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다. 네 번째 짐승과 그 작은 뿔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이며 그들의 교만과 폭력은 끝날 것이다. 그러나 가브리엘은 다니엘에게 희망의 메시지도 전해주었다. 그 짐승들의 권세는 한때 주어졌지만 결국 그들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 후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며 그에게 영원한 권세와 영광이 주어질 것이다. 모든 나라와 백성들이 그에게 경배할 것이며 그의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가브리엘의 말은 다니엘에게 강력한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 그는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이 결국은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다. 인류의 역사는 강력한 제국들이 일어나고 무너지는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할 것이었다. 다니엘은 이 환상과 예언을 가슴 깊이 새기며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그날을 간절히 기다렸다. 그는 인류가 경험할 심판과 고통을 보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세워질 것을 확신했다. 그 나라에서는 더 이상 전쟁도 고통도 죽음도 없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인류를 영원히 통치하실 것이다. 다니엘은 이 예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를 통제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비록 인간의 왕국들이 강력하고 잔혹할지라도 그들의 권세는 한계가 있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모두 무너질 것임을 깨달았다. 이 마지막 예언은 다니엘에게 큰 평안을 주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을 알았으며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인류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감사와 경외를 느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는 다니엘에게 있어 모든 고난의 끝이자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위대한 약속이었다. 그는 이 예언을 통해 인류의 모든 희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았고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충실히 쓰임 받았다는 것을 확인했다.